몇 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저쪽까지 또, 와, 초음파 세척기 맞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제 이쪽 갑부주방 5층으로 초음파 세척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다섯, 여섯 대? 여섯 대 정도 했다가 일곱? 일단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음파 세척기 필요하신 분들은 갑부주방의 이야기를 주목해주세요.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초음파 세척기 갑부주방에 여러 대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처음으로 보이는 것부터 이렇게 쪼르륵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관심 있는 분들은 잘 봐주세요. 처음에는 이클린 회사의 제품입니다. 이클린 회사의 제품이고, 이건 2022년도에 제품입니다. 2022년도. 그리고 사이즈는 700 정도 되는 사이즈고, 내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이런 컴퍼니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2022년 제품. 1년도 안 됐다고 봐야죠. 보면. 자, 이렇게 보면 옆에는 웨이브 버블이라는 제품으로 웨이브 버블 세척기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버블이 나오면서 하는 세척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보면 조작 단추가 이렇게 있고 그걸 가지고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 이건 800입니다. 사이즈 800. 그리고 옆에는 다원 시스템의 제품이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겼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하죠? 깔끔하고 이것도 얼마 쓰지 않은 제품인데 연식이 뭐 많이 써야 2, 3년이고 1, 2년 정도밖에 안 된 제품입니다. 이쪽 보시면 EO 시스템, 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예, 옆에 보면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겨서 안전관리, 뭐 1억 책임 보상까지 되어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그 옆으로는 또 며칠 전에 들어왔던 에코 토네이도라는 친환경 초음파 세척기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보면 여기에 초음파 나오는 부분들에 되어 있고 세척판이 있는데 이건 빼더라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고, 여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900 제품이에요. 900. 예, 900 제품 좀 크죠? 예, 여기서 보면 700, 800, 600, 600, 900 여기 다냐? 아니요, 또 있습니다. 좀 큰 거 1800 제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1800 제품입니다. 놓여있는데 노스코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이렇게 되고 지금 시중가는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1,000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 갑부는 이렇게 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는 이런 식으로 라인 깔려 있고 잘 사용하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사용하던 그대로 가져왔고 1800. 이게 약간 길게 사용하실 분들은 되게 좋아요. 폭은 700이에요. 700은 700, 1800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일반 업소용 세척기는 많아요. 많기 때문에. 근데 세척기가 아니라 음식물을 그냥 발효하고 싶다 싶으시면 이것도 옆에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제품. 이건 되게 고가의 제품이고요. 예, 요새 미생물을 발효해 쓸 수 있는 그런 회사의 제품입니다. 보시면 거의 1,000만 원에 육박하는 음식물 처리기고요. 모델 번호라든지 그런 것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떼어드릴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이야기를 드린 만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친환경 음식물 처리기가 두 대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쪽에도 하나 있고, miss clean 제품이고 이런 식으로 조작 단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예, 잘 안 보이시죠? 하지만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역시도 부패해서 사용하던 그대로, 부패도 그나마 잘 되지 못해가지고 많이 사용하지 못했다는 거 하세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보시고 확인해 보셔서 진짜 중고지만 깔끔하고 좋은 걸로 잘 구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